안녕하세요. 오늘은 2 곱하기 3 곱하기 3 큐브를 푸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 일단은 여기서 쓰는 기호를 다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3, 3에서는 이게 90도도 되고 180도도 되는데 얘는 180도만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180도밖에 안 되고 무조건 180도를 돌려야 돼서 R2 하면은 제자리입니다. R 하면은 180도, R2 하면은 이렇게. 근데 U는 달라요. U는 U, U2, U prime 이렇게 합니다. U는 똑같죠? 하지만 R이랑 L이랑 F랑 D랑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일단은 어떻게 맞출 거냐면 섞는 게 좀 힘들죠. 3, 3, 2, 십자가를 맞추고 3, 3초 공식처럼 여기 그 1층 코너 조각을 다 맞출 거예요. 그 다음에 위에를 가운데를 다 맞춰준 다음에 여기를 마저 맞춰주시면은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에 이 코너 조각 맞추는 거는 조금 내용이 많아서 복잡해서 따로 많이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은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색깔이 하얀색이 밑에잖아요. 색깔 배치는 요거랑 똑같아요. 주황색 지금 있죠? 맞춰져 있죠? 주황색 기준으로 보면 이쪽에 파란색, 이쪽에 초록색, 뒤쪽에 빨간색. 빨간색 여기 있죠? 위로 올린 다음에 하고 내리고, 파란색 맞고 초록색 내리고, 그 다음에 코너 엣지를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코너 조각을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그러면 얘가 지금 초록색, 빨간색, 하얀색이니까 여기 들어가야 되죠. 이 위에 놓고 R, U, R prime, U prime, R 해주시면은 180도가 R, 마이너스 180도가 R prime이죠. 들어갑니다. 얘도 위에 올려놓고 R, U, R prime, U prime, R 뭐 올려놓고 올돌네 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거는 좀 편한 상황이거든요. 위에 일단 여기를 맞출 건데 이거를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여기거든요. 일단 지금 4개 다 맞아있죠. 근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지금 3개나 4개가 틀려 있잖아요. 그럼 일단은 마주보는 두 애가 서로 바뀌는 공식이 있어요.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 보고 바뀌면 얘가 여기로 가서 얘가 맞겠죠? R, U2, R, U2, R, U2입니다. 그럼 얘네가 바뀌었죠? 그 다음에 얘네 둘이면 3, 3의 이 공식이랑 똑같아요. 이거. 근데 이번엔 이렇게가 아니라 6시, 3시 방향에 놓고 R, U, R, U, R, U'2, R', U2 하고 요거를 다시 넣어줄 거예요. 넣어주시면 얘가 바뀝니다. 얘네들이. 그 다음에 상황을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4개가 안 맞는 경우는 이렇게 해서 맞춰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두 개인 경우에는 안 되겠죠. 두 개인 경우에는 요 맞추는 공식이 있거든요. 요걸 일단 뺍니다. 요걸 넣으면서 빼요. 맨 처음에 그 코너 넣는 그 공식 써서 얘를 일단 넣은 다음에 얘를 제자리에 놓고 넣고 얘도 넣고 해요. 근데 두 개면은, 짝수면은 얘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안 맞아버리죠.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일 경우에는 한 번 딱 돌려주시면은 세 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를 맞춰주시면 되겠죠. 끝. 근데 네 개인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두 개 바꾸는 공식 있죠. 이걸 한번 써주신 다음에 돌리다 보면 될 겁니다. 어쩌다 어쩌다 이렇게 됐다고 봅시다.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다 안 맞아 있는데 얘는 요거를 돌린다고 다 이렇게 여기만 틀리는 경우가 아니에요. 근데 하지만 한 번 딱 돌려주시면 세 개가 됩니다. 또 한 번 돌려주시면 두 개가 되고요. 또 한 번 돌려주면 또 세 개가 됩니다. 또 돌리면 이제 네 개가 안 맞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요거를 하고 요거를 맞춰주시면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3 곱하기 3 큐브 고급 공식을 알아보고 싶은데 중급 공식을 먼저 알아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일단 제가 중급 공식을 공부를 해보고 그 전에는 이런 피라민크스 사서 초급 공식, 메가민크스는 아직이고요. 기어 큐브, 미러 이렇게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